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길에 다니다 보면 많은 친구들 손에 하나씩 들고 다니는 게 있죠. 제가 가지고 다니는 물건 중에도 있는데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제 가방을 공개합니다. 짠! 네, 없어선 안 될 필수품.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네, 손선풍기죠. <laughs> 손선풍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충전이나 건전지가 필요 없는 친환경 손선풍기를 만들어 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손선풍기는 충전해서 사용하는 충전형과 건전지 교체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선풍기를 사용하기 전엔 꼭 사용설명서를 읽어서 바르게 다루고 사용하는 방법을 충분히 익혀 조심히 사용해야 해요. 충전형 손선풍기는 용량에 맞는 충전기를 사용해야 과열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오랜 시간 사용은 안 돼요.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사용하고 잠깐 작동을 정지해줘야 고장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배터리는 안전한 곳에 보관해야 되고 건전지형 사용 시 나오는 폐건전지는 환경을 위해서 반드시 분리배출을 해줘야 돼요. 다 쓴 폐건전지는 아연, 망간 등의 중금속이 함유되어 있어 분리배출을 하지 않고 일반 쓰레기로 버릴 경우에 토양과 수질 오염 등의 심각한 환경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화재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버려야 안전하게 버릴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한데요. 아파트 분리배출장이나 아니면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되어 있는 폐건전지 수거함에 분리배출하면 돼요. 이렇게 분리배출된 건전지는 100% 재활용이 가능한 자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분리배출해야 되겠죠. 지금부터 충전기도 건전지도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 손선풍기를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가위랑 손선풍기 만들기 키트만 있으면 됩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흰색 끈을 원하는 길이로 자른 뒤 매듭을 묶어주세요. 선풍기 몸체의 날개 쪽 원형 테두리에 걸어서 고정합니다. 얼굴 도안 스티커를 떼낸 뒤 선풍기 뒷면에 붙여주세요.
귀 뒷면 접착면에 귀 모양 도안을 접착면에 마주보도록 붙여주세요. 얼굴 도안면에 눈, 코, 입을 붙여서 꾸며주면 완성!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만들어봐요.
자, <clears throat> 지금부터 우리 친환경 손 선풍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필요한 건 저희가 보내드린 손 선풍기 키트랑 그 다음에 가위는 따로 준비해 주세요. 자, 키트를 저희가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뜯어보면 선풍기 본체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선풍기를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스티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설명서가 나오고, 또 이렇게 하얀 색깔 끈이 나옵니다. 자, 제일 처음에 할 건 끈을 우선 매듭을 묶어 줄 거예요. 자, 친구들 키에 맞게 목에 걸 수 있도록 묶어 줍니다. 매듭을 묶어서 그 다음에 선풍기 여기 헤드 부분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매듭을 걸매듭으로 이렇게 해서 매듭을 고정을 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됐죠. 고정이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꾸미기에 들어갈 거예요. 자, 꾸미기 할 이렇게 봉지를 뜯어보겠습니다. 뜯으면 제일 먼저, 자, 안 나온다. 됐다. 뜯으면 가장 큰 게 있죠. 가장 큰, 자, 고양이 얼굴 에바가 있습니다. 자, 요 뒤에 흰 색깔 스티커를 뗄 거예요. 떼서 자, 요걸 뒷면에다가 붙여 줄 거예요. 뒷면에다가 붙여 줄 겁니다. 자, 요렇게 딱 맞춰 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 자, 붙이고 나니까 앞에 고양이 귀 있는 부분이 약간 끈적끈적 거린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고양이 귀 부분이 또 있어요. 자, 고양이 귀 부분을 떼서 끈적끈적한 부분에 더 이상 끈적끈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짠! 그리고 한쪽 더 끈적끈적하지 말라고 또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 다 붙여줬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부터 자, 요렇게 고양이 얼굴을 나머지 에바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꾸며볼까요? 자, 저는 우선 고양이 머리 부분을 한번 붙여볼게요. 핑크 색깔 예쁘게 볼 하트 가지고 볼도 한번 붙여보고요. 볼도 하트를 짠 하고 붙여보고 그 다음에 귀 있는 부분도 핑크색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짠! 그 다음에 이것도 짠! 그 다음에 고양이 눈도 한번 붙여볼 거예요. 고양이가 좋아하는 생선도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끈적끈적해서 손에 붙으니까 친구들은 손 잘 떼가면서 붙여보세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별도 한번 붙여볼게요.
금방 이렇게 나만의 손 선풍기가 완성이 됐다, 그쵸? 이 선풍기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충전은 또 안 해도 되고 또 건전지가 필요 없는 나의 손에 힘만 있으면 열심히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충분히 시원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가지고 다녀 보도록 합니다.
자, 친구들도 즐겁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여러분 예쁘게 만들어 봤어요? 더 알고 싶은 환경 이야기는 부산기후변화체험교육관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